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 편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편 사 편 일 절부터 마지막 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언제까지 나의 영광을 밖으로 힘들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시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기의 입으로 심중히 말하고 장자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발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는 두려워하오니 여호와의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시편 사 편은 역시 다윗의 시이고요. 일 절 말씀을 보니까 곤란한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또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것으로 보아서 시편 사 편 역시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에서 쓴 시로 어, 보여집니다. 크게 두 가지 상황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많은 주석가들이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 상황은 사울왕에게 쫓겨서 도망 다닐 때 아마 썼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있고, 또 하나는 어제 나누었던 시편 삼 편과 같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그가 쫓겨났을 때 쓴 시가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목숨의 위협을 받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시를 쓰고 있는 겁니다. 시편 사 편 말씀을 가만히 보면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강한 신뢰가 구절구절 스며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우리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반드시 들으실 것이리이다 라고 고백하죠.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받아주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기에 오늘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확신에 찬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칠 절 말씀을 보니까요, 지금 그가 겪고 있는 현실과 어울리지 않게 기쁨의 고백을 또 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으로 함께 가봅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그들과 나는 기쁨의 이유가 다르다라는 선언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농사가 잘 되어서 곡식이 풍성하면 기쁘고 또 새 포도주를 맛보면 기쁘겠지만 나는 나와 함께 계시는 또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기쁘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오늘 이 새벽 이 기쁨을 여러분들도 누리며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시편 사 편의 결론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팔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여러분, 도망자는 평안히 눕고 잘 수 없습니다. 언제 적이 나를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마치 오 분 대기조처럼 잘 때도 긴장하면서 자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아요. 평안히 눕고 잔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이죠. 이와 비슷한 상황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일 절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헤롯 왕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작정했어요. 이 절 누가 죽었는지 볼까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야고보가 순교를 당해요. 그리고 나서 삼 절 말씀을 보니까 또 다른 사람을 잡으려고 이제 추격해 옵니다. 삼 절로 가볼게요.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베드로도 잡으려고 한다라는 말은 베드로도 죽이려고 작정을 한 거예요. 그런데 무교절 절기 기간이기 때문에 절기 때는 죽이지 않도록 한 거죠. 사 절로 가봅니다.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베드로가 붙잡혔고요. 옥에 갇혔어요. 굉장히 많은 군인들이 베드로 한 사람을 지킵니다. 군인 넷씩 네 패에 맡겨서 사사 십육, 열여섯 명의 군인이 베드로를 지킵니다. 감옥에 가두어 놓고 유월절이 끝나면 끌어내서 죽이려고 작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죽을 날을 받아놓고 있는 겁니다. 사형 선고를 불과 며칠 앞두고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자, 근데 그때 뭐 했는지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베드로가 옥에 갇힌 그 시간에 교회에서 성도들이 중보 기도를 하고 있었던 거죠. 베드로를 보호해달라고, 지켜달라고, 건져달라고 간절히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중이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계속 가볼게요. 육 절 말씀 가봅니다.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날은 어떤 날이냐 하면 베드로가 죽는 날이에요. 다음 날이면 베드로가 죽습니다. 바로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쇠사슬에 묶여서 잠을 자고 있었대요. 그리고 파수꾼들은 문 밖에서 옥을 지키고 있었대요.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칠 절 말씀 가봅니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그 감옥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옥중에 광채가 빛나고 그 다음 표현이 놀라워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웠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일 죽을 사람입니다. 오늘 밤만 지나면 내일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 상황이면 그날 밤에 잠이 올까요? 안 올까요? 잠이 안 오죠. 내가 내일이면 죽을 건데 오늘 밤에 내가 어떻게 잠을 이룰 수가 있겠어요? 밤새도록 고민하고 뒤척이며 불면의 밤을 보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잠을 자요.
얼마나 깊이 잠들었으면 천사가 베드로야 일어나라 말하는데 안 깨는 거예요. 흔들어도 안 깨는 거예요. 어떻게 깨웠다고요? 옆구리를 쳐서 깨웠대요. 좀, 좀 일어나라고, 좀 일어나 보라고 옆구리를 쳐서 깨울 정도로 베드로가 깊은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것이고, 그리고 나를 통해 지금까지 놀라운 일을 이루셨듯이 앞으로도 이룰 것을 믿기 때문에 내가 오늘 죽든 내일 죽든 나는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잠을 이룰 수 있는 사람, 그가 베드로였고 그가 오늘 본문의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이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선물하시고 또 우리를 이 새벽 제단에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시편 사 편의 말씀을 받은 우리들이 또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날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쁨과 담대함과 평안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확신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기쁨이 있어요. 상황은 기뻐할 상황이 아닌데 기쁨이 있어요. 너희들은 농사가 잘 돼야 기쁘지. 너희들은 새 포도주를 맛볼 때나 기쁘지. 난 항상 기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적이 나를 둘러싸고 내가 당장 죽을 지경이 되어도 나는 잘 잘 수 있어. 하나님이 나를 잠자는 동안도 지켜주실 거니까. 이 담대함, 이 믿음이 여러분 안에도 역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